지금 뭐 했나요?
돈 썼어요. 지금 12월 22일이야. 비행기 언제라고?
26일.
기차표 예매하는 것보다 더 촉박하게 하는 것 같아. 저희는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방금. 안 돼.
다시.
나 갔다 올게. 다시 잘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바르셀로나 갑니다. 주차 가능.
우리 렌트도 해? 해야 돼?
필요 없니?
바르셀로나 뭐 아는 게 없어. 자기가 얘기하고 있어.
엄마 없다고 웁니다.
안녕. 갑자기 같이 고민을 하던 영상에서 이렇게 영상이 넘어와 버렸습니다. 저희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12월 26일이고 네덜란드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어요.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laughs> 연말에 이 아주 우중충한 날씨를 뒤로 하고 저희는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떠납니다. 3박 4일 다녀올 거고, 근데 아무래도 편집할 시간도 좀 부족할 것 같고 영상이 길어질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건데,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이제 이나가 아침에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도 받고 또 교회에 다녀오고 했던 영상을 뒤에 넣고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바르셀로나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네, 트리 밑에 뭐가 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왔나봐.
엄청 긴 거.
엄청 큰 거.
이거 열어도 산타 할아버지 안 왔나 봐. 산타 할아버지까지 안 왔나 봐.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간 거 같은데? 열어볼까? 산타 할아버지가 와서 선물 놓고 갔나 봐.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친구들이 있네? 다른 것도 뜯어볼까, 우리? 이거 좋아하는 거다, 그치?
그래요, 그래요. 우리 이거 있지.
그거 있어, 우리.
뭐네?
이게 뭐야, 이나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네?
이거 봐봐.
아, 이게 뭐야?
이거 포도.
어, 봐봐.
이거는 정체가 뭐니? 친구들이야, 안녕.
진짜 이나 모양 똑같네. 얘랑 얘랑 뭐가 똑같네.
그러네. 메리 크리스마스.
매일 키모치 이렇게 하지 말고 지는 키모치 해요.
그래, 気持ち 해봐.
키모치.
<laughs>
내가 나의 왕을 내
자, 이거는 교회에서 받은 선물입니다. 열어봐봐, 이나가. 오?
엄마가 열어봐.
알았어. 우와! 우와, 애기다! 어때, 이나야? 애기 뜯어줄까? 여기 있어, 이나 다 여기 있어. 자, 이거는 애기 변기고, 이거는 그릇이고, 이건 턱받이야. 얘는 쪽쪽이. 맘에 들어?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laughs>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2025년 화이팅!
하층.
<laughs>